이도은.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안 보이네.
정대인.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이어서 육 학년 삼 반 학생들의 졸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김준석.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남한결. 노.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만즈 아사비.
여러분들, 제가 회장인데 잘 못해서 육 학년 삼 반 친구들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양재.
얘들아, 내가 너네들 미련이라도 돼서 정말 고마웠어.
윤채. 이창.
장을 받을 사람 육 학년 일 반 양연우 외 열다섯 명 일어서 주십시오. 대표 육 학년 일 반 양연우. 표창장 제육 학년 일 반 양연우 창의사고적 역량 부문. 위 학생은 지식과 경험을 활용하여 종합적으로 생각하고 탐색하는 역량이 우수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 대구 죽전초등학교장 윤무상 등.
같은 곳에서 시작했기에 후회 없이 떠나리.
지금의
초등학교에서의 마지막 날을 보내고 새로운 시작을 앞둔 꽃보다 아름답고 순수한 여러분은 이런 모습으로 자랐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몇 가지 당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신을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자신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부단히 해결 방법을 생각해 나가다 보면 실마리가 풀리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것에 늘 감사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도록 합니다. 셋째, 꿈을 갖고 도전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한 분야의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지겨운가요? 힘들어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할 수 없죠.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이미 다 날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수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걸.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걸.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할 수 없죠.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이미 다 날라와도 할 수 없죠.
장미하고 멈출 순 없으니 이유도 없이 가끔은 눈물나게 억울하겠죠. 이유만이 고통들에게 박수조차 마음에
즐거운 기억들이 많이 떠올라요. 함께 재밌게 응원하며 참여한 운동회, 다양한 활동을 하며 신나는 시간을 보냈던 학예회 등 선배들과 함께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선배님들께서 저희들에게 선배의 자리를 양보하고 떠나야 해서 서운하지만.
오늘 우리들은 초등학생이라는 짧은 것 같지만 길었던 육 년을 마무리 짓고 멀리 흩어져 중학교에 가서 새롭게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 일 학년 때부터 초등학교 졸업식은 어떨까 상상만 하다 진짜 그 상상이 현실되는 오늘을 기대하며 이 자리에.
함께한 날들 소중히 간직합니다. 영광의 자리 이 순간 졸업을 축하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고맙습니다. 후배들 형제 친구들 모두 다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헤어짐은 더 멋진 만남이 아니죠. 오늘은 더 큰 세상을 만나는 멋진 날, 졸업을 축하 축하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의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을 향해 그 꿈을 향해 달려갈게요. 할 수 있어요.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졸업을 축하 축하합니다. 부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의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화룡 산수길 따라 피는 바람은 서로 믿는 마음 위에 곧게 떠간다. 노랑노랑 노란 개나리 밝은 요정에 소근소근 소근 꿈을 꾸며 모두 정답다. 빠르고 알찬 힘은 너를 쳐나가는 새나라의 일꾼이다.
외로운 날들이야 모두 다 안녕. 내 맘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굿바이.